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센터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탈피한 개체가 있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한번 올려드리고자 하는데, 이 개체는 일단 코스타리칸 레드렉이라는 개체입니다. 고산지대 종이고요. 좀 약간 저온으로 키워야 되는 그런 개체죠. 하지만 이 개체가 얼마 전에 다리가 좀 잘려있던 걸 제가 입양을 받았어요. 다리가 잘려있음에도 불구하고 입양을 한 이유가 다리가 바로 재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But I appreciate the gesture.
Am I crazy?
어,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마블의, 마블의 영웅 중에 하나죠. 어, 데드풀 같이 손가락이 잘리거나 어디 다리가 잘리면 바로 이제 재생이 되는 그런 식인데, 뭐 물론 바로는 아니죠. 재생이 될 땐 언제냐? 바로 탈피를 할 때 재생이 됩니다. 탈피를 할 때까지 일단은 기본적으로 몸 안에서 새로운 다리가 이렇게 하나 생겨나고요. 그리고 탈피하면서 이제 다 이 다리가 숨겨져 있던 게 나오는 거죠. 참 신기합니다. 사실 저도 계속 키우면서 어떻게 탈피 껍질 안에 이 긴 다리를 숨겨두고 있다가 탈피를 하면서 이걸 어떻게 꺼낼까 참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사실 탈피한 영상은 좀 찍어 놓은 게 저희, 어, 제 유튜브에 있긴 있지만, 이렇게 잘려 있다가 이렇게 재생이 되는 탈피하는 영상을 한번, 어, 찍어보는 게 사실 소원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 녀석을 탈피하는 거를 기다렸다가 찍으려고 했는데 이번에 타이밍이 조금 놓쳤네요. 이 녀석이 탈피하기 전에 탈피 껍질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거미가 다리가 여덟 개인 걸 먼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의 다리가 정상적으로 있죠. 하지만 탈피하기 전에, 어, 탈피 껍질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어, 여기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하나가 부족하죠. 앞에 달려있는 이 두 가지는 다리가 아니라 식각이라는 이제 그 기관이기 때문에 다리로 치지는 않습니다. 옆에 단면을 보시면은 다리가 잘려있는 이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이거는 제가 탈피 껍질을 일부러 자른 게 아니라 잘려있던 부분입니다. 애초에 일곱 개의 다리가 있던 녀석을 제가 입양을 한 거죠. 개체들이 다리를 자르는 이유는 사실 너무 여러 가지고 사실 사육자들도 잘 몰라요. 근데 조금이나마 추측을 해보자면 탈피를 할 때, 어, 뭔가 좀 걸림돌이 된다 싶으면은 알아서 좌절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일곱 개의 이제 다리로 일단 그 다음 탈피 때까지 살게 되는데요. 다리가 잘린 상태에서도 탈피를 잘 했으면 그래도 먹이도 잘 받아먹고 잘 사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왜냐? 바로 이렇게, 어, 재생이 되기 때문이죠. 자, 이 부분이 지금 제가 핀셋으로 가리키고 있는 이 부분이 지금 재생이 된 곳인데, 다른 곳과 비교했을 때, 어, 이제 발색이 완벽하지가 않고요. 다리 굵기라든지 털의 양이라든지 확실히 다른 다리들에 비해서 많이 얇거나 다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평생 이 모습으로 사는 거는 아니고요. 탈피를 하면은 할수록 이제 이 다리는 다른 다리들과 완벽하게 어, 똑같아, 똑같아질 때까지 이렇게 복구가 완료가 됩니다. 어, 대신 이 개체는 너무, 이 개체는 아직 작은 아성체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 탈피를 하면 할수록 이제 완벽하게 복구될 수 있는 이제 그런 확률 자체가 높아지지만, 어, 성체 사이즈나 준성체 사이즈의 개체가 만약에 다리가 잘렸다 그러면은 완벽하게 복구되는 데까지 시간은 약 오 년 정도 더 소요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건 아성체 때 다리가 잘려 있었던 게 다행이죠. 완벽한 복구가 되기까지 오래 걸린다는 이유가 뭐냐면 준성체나 성체들은 탈피 주기 자체가 상당히 길어집니다. 이 개체 자체도 이제 탈피 기간을 한 달 정도 잡아두고 이제 탈피를 한 건데요. 보통 준성체나 성체 같은 경우에는 어, 탈피 기간이 약 일 년 정도로 상당히 길어집니다. 그러면은 보통, 어, 이 개체와 비-, 이 사이즈의 개체와 비교를 했을 때 약 열 배에서 열두 배나 더 길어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나중에는 정말로 다리가 잘려있는 타란이 있다고 하면은 그 타란이 탈피할 때 그 탈피하는 것을 캐치해서 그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탈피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타란툴라의 정보를 알려주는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알려줘야 하는 정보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기 때문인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모습을 좀 언젠가는 한번 포착해서, 어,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개체는 탈피한 지 얼마 안 된 개체고 여러분들에게 일단, 어, 데드풀 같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나중에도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뿅.